노치가 튀어나와 있던 게 다이나믹 아일랜드로 바뀌었거든요. 까만색 부분이 연결되어 있는 노치드였을 때와 지금이 뭐가 달라졌지? 요만큼 하면 여기다 뭘 넣게? 어? 안녕하세요. 이거 사정해주는 채널 박스까남의 까남입니다. 이맘때가 되면 언제나 매년 기대하는 새로운 아이폰이 나왔습니다. 이번에 새로운 아이폰이 나오는 행사에 가서 직접 알려드리고 싶었는데, 그 지구 반대편에서 열리는 알바니아에서 열린 지에스 트로피라는 곳에 참가하고 있었어요. 비엠더블유가 여는 행사인데 전 세계의 대표 선수들이 모여서 모터사이클 타고 즐기는 행사예요. 근데 애플 keynote가 열리던 날 다 스마트폰 들고 그거 보고 있었어. 애플의 keynote 못지않게 전 세계에 관심이 쏠리는 행사였는데 거기 온 사람들이 그 keynote 보고 있었다는 거. 아, 역시 애플은 전 세계에서 다 똑같구나. 우리나라만 밤새 가지고 새벽에 그거 보고 있는 게 아니구나. 이해가 안 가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어요. 혹은 갤럭시가 훨씬 좋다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수 있는데, 내가 삼성이랑 사이가 좋거든? 공개적으로 얘기를 했잖아. 난 안 써. 난 안 쓴다. 왜냐면 아이폰이 좋으니까. 내년에도 좋을 거고 내후년에도 좋을 거다라는 확신이 있어가지고 약간 그런 거야. 결혼 같은 거야. 더 예쁘고 더 착하고 더 마음이 잘 맞는 사람이 나타나지 않을 거라는 확신이 있으니까 하잖아, 우리가. 그러니까 나는 아이폰이랑 결혼한 거지. 그래서 이번에 제가 미국에서 소개를 못 해드리는 그 안타까움에 애플에서 다 빌려왔어요. 아이폰 십사 프로, 아이폰 십사 프로 맥스, 아이폰 십사, 아이폰 십사 맥스, 이렇게 네 개. 형제잖아, 형제. 이걸 하위 모델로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미리 말하는 거야. 아이폰 십사가 기준 모델이야. 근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약간 그 풀옵션 병이라는 게 있어. 전염률이 상당히 높아가지고 우리나라 사람 대부분이 걸려서 차를 사러 가도 풀옵션, 옷 사러 가도 제일 비싼 게 뭐냐, 제일 뭐 한 거 이걸 찾는 한반도에 유행하고 있는 병인데, 그 병 걸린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이걸 사시겠지만, 아이폰 십사 프로는 명확히 말해서 프로페셔널들 쓰라고 나온 폰이야. 우린 프로니까. 프로부터. 이 케이스만 봐도 색깔을 알 수 있게 디자인이 잘 됐죠. 딥 퍼플이지, 이번에 새로 나온. 요건 또 뭐 옛날에 용달블루처럼 뭐 그런 얘기 없나? 근데 이 색깔이 사실상 퍼플이 그렇게 눈에 띄진 않아요. 그냥 스페이스 그레이에 약간의 채도를 집어넣은 그런 느낌이야. 칼라 잘 뽑은 것 같아요. 예뻐. 근데 바꾼 다음에 감흥은 일도 없어. 왜냐면 원래 쓰던 폰이랑 똑같은 정보가 일로 오잖아. 그리고 뭐 사용 방법도 다 똑같고 그러니까 감흥은 없어. 근데 어떨 때 감흥이 오냐? 이게 지금 안 켜진 거거든, 화면. 애플워치에서 볼 수 있었던 올웨이즈온 기능. 일하다가 시계 보려고 하면 한번 눌러야 되잖아. 손이 가야 되잖아. 근데 얘는 일하다가 띡 보면 시간이 보여. 그리고 이렇게 손에 들면 올웨이즈온 기능에서 약간 한 단계 더 밝은.
요거 아주 마음에 들어. 그리고 꺼졌을 때는 시계가 앞에 나와 있고 우리 아이 사진은 그 숫자 뒤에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 그런데 클릭하는 순간 밝아지면서 아이 머리가 숫자 앞으로 나와. 뭐 시계를 가리지 않는 한도 내에서의 이 사진 주인공이라고 판단한 거예요. 이게 왜 가능해졌느냐? 배터리 때문에 가능해진 거예요. 언제 볼지 모르는데 화면 띄워놓으려고 배터리를 소모한다는 게 지금까지는 있을 수 없는 일이었는데, 이제 배터리를 잘 매니지먼트하게 됐기 때문에 가능해졌다는 거죠. 노치가 튀어나와 있던 게 다이나믹 아일랜드로 바뀌었거든요. M형 탈모라고 부르던 이 영역이 생겼어요. 근데 나는 이해가 안 가는 게 이 노치 부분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게 어떤 사용성에 영향을 주나? 그걸 왜 집착하는지 난 모르겠어. 그게 너무 거슬렸잖아, 노치가. 병원 가봐야 돼. 그건 강박 증상이야. 디자인의 깔끔함 뭐 이런 거 논할 수 있어. 근데 까만색 부분이 연결돼 있는 노치드였을 때와 지금이 뭐가 달라졌지? 요만큼 하면 여기다 뭘 넣게? 이 화면에? 어? 사실 카메라 성능은 십삼 프로도 끝내줬어요. 시네마틱 모드와 인물사진 모드 덕분에 전 사실 카메라 잘 안 들고 다녀요. 그냥 아이폰으로 다 해결하는데, 이번 아이폰 십사 프로부터는 사천팔백만 화소, 화소수가 높아졌기 때문에 표현할 수 있는 게 더 늘어났을 거고, 세부 표현 같은 게 뭐 이제 좋아졌기 때문에 아마 카메라는 확 좋아졌을 거예요. 뭐 줌 기능이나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갤럭시의 카메라 기능이 좋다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나는 그 말이 너무 이해가 안 가. 갤럭시 사진을 보고 멋지다라고 생각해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어. 그럼 인스타그램에 맨날 이 사진은 뭘로 찍으신 거죠? 뭐 이런 질문들이 달려요. 그래서 아이폰으로 찍었다고 계속 얘기하면 사람 놀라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아이폰은 대체 불가. 확대를 했을 때 디테일이 이 먼지까지 다 찍히네. 눈으로 보는 것보다 더 정확하게 찍히네. 여기에 숫자 찍혀 있는 거 보여요? 전혀 안 보이거든 나는. 여기에 뭐가 찍혀 있다는 걸 이걸 확대해 보고 알았어. 같은 조건에서 십삼으로 찍었어. 십삼도 보여. 두 개가 약간 다르다는 건 알 수 있을 거예요. 색깔에 민감하지 않은 사람도. 컨트라스트와 saturation, 채도와 대비, 요 두 가지의 차이가 명확하다는 거. 그리고 선예도도 지금 보시면 요 부분에서 뭉개졌는데 여기서는 좀 더 날카롭죠. 이런 심플한 사진에서도 이 정도 차이면 풍경을 찍었다든지 어떤 디테일 있는 사진에서는 많이 다를 수 있다는 거지. 아마 어두운 데서 찍히는 것도 더 잘 찍히겠지.
그리고 희소식, 우리가 시네마틱 모드를 사랑하잖아요. 근데 문제가 뭐냐, 포케이가 안 됐잖아. 근데 아이폰 십사 프로부터는 포케이 화질로 시네마틱 모드를 찍을 수 있어. 다 치우라고. 필요 없다니까. 그냥 이걸로 찍으면 돼. 감독님 뭐 그동안 수고 많으셨고. 네. 아이폰 십사 프로는 애플워치와 마찬가지로 충돌 감지 기능이 있어요. 자동차를 타다가 충돌했다 라는 걸 느낄 때 자동으로 저장되어 있는 응급 번호로 전화를 해서 위급 상황을 알릴 수가 있어요. 사람들이 타고 달리는 많은 탈 것들을, 여러 가지 탈 것들을 가지고 데이터를 축적해 놓았기 때문에 오차를 줄일 수가 있었다 그래요. 그런데 대중교통에서는 아직 확실하게 동작을 하지 않는다 그래요. 왜냐하면 대중교통은 좀 애매모호한 면이 있는 거예요. 움직임의 특성을 확신할 수 없기 때문인 것 같아요. 마찬가지로 모터사이클에서도 작동하지 않아. 완전히 작동 안 하는 건 아닌데 자동차를 타는 사람들에게 우선적으로 기능을 할애하고 있다는 거. 새 모델이 나올 때마다 이제 애플의 칩이 업그레이드가 되잖아요. 지금 벌써 에이 십육 바이오닉 칩이거든. 지금 말한 모든 기능들은 뭐 이렇게 하드웨어적인 특성보다는 소프트웨어가 좋아졌다는 거고, 그 소프트웨어를 굴리는 에이 십육 바이오닉 칩이 머리가 좋다. 여기는 좀 더 써야 되고 여기는 좀 줄여야 되고 이런 그 밸런스를 잘 맞춰가지고 배터리도 훨씬 오래 간다는 거죠. 일반 모델도 한번 봐야지. 골드 컬러. 뒤에도 화이트인가 골든가 약간 한 그런 약간, 약간 금이 들어간 느낌. 그리고 옆에 요 금속 부분도 약간 노란기가 도는, 실버 아니야 하는 느낌의 골드예요. 프로 맥스는 약간 커가지고 살짝 크다 이런 느낌이라면 얘는 손에 딱 붙는 느낌. 이 생폰을 줬을 때의 느낌은 얘가 최고지. 고급스러워 보이지 않아요? 이게 약간 주얼리 감각이라니까 아이폰은. 그 플라스틱 느낌 따위랑 좀 다르다고. 얘는 그냥 십사, 미드나잇 까만색, 그리고 하늘색에 가까운 블루가 있어요. 그리고 퍼플. 퍼플은 딥 퍼플이 아니고 퍼플이야. 말하자면 라일락색에 가까운 색깔. 그리고 충돌 감지 기능은 여기도 들어가요. 그리고 의외로 아이폰 방수 기능에 대해 잘 모르는 사람들이 있더라. 내가 바닷물에다 넣고 막 사진 찍었더니 막 깜짝 놀라. 우리 딸애도 놀라고 같이 간 독일 기자가 깜짝 놀라. 너 핸드폰 물에 빠졌다고 막 난리치고 막.
하고 핸드폰 망가지니까.
핸드폰 안 망가져.
왜?
이거 방수야.
모르는 것 같아. 진짜 방수야?
응,
아니잖아.
맞아.
진짜야?
어.
Is that waterproof?
Yes.
No way.
아이폰.
iPhone.
<laughs> 나 하와이 가가지고 물속에서 물고기도 찍고 애들 잠수하는 것도 찍고 그 다음에 아무 문제 없었습니다. 그 상태에서 충전하면 안 돼. 수돗물로 한번 씻어. 소금물이니까. 수돗물로 한번 씻어서 그냥 말리면 끝. 예를 들면 어디 틈에 문틈 같은 데 껴가지고 핸드폰이 비틀렸을 수 있잖아. 그런 경험 있죠. 아니면 엉덩이에 넣고 주머니에 넣고 앉았다 일어났다 앉았다 일어나면 살짝 휠 거 아니야 얘가. 그러면 방수 기능은 떨어져. 틈이 벌어졌기 때문에. 미세한 틈으로도 물은 들어가니까 신품일 경우에 육 미터까지 들어갈 수 있고 삼십 분 견딜 수 있다 그러는데, 내가 경험해본 결과 바닷물에 한 네다섯 시간 들어갔다 나왔는데 괜찮았어. 엉덩이에 넣고 깔고 앉는 것만 조심해라. 아, 봤지? 야, 얘는 케이스 못 쓴다. 내가 프로덕트 레드 나오자마자부터 빨간색 썼거든? 아이폰 에잇의 빨간색 기억나요? 그 젖은 듯한 빨간색. 예술이었잖아.
아우, 눈 아파.
와, 이 빨간색은 미쳤다. 이건 페라리 레드네. 채도가 너무 높아가지고 약간 그 형광색에 가까운 레드야. 이 Ceramic Shield Glass. 이거 우리말로 하면 선홍색이라고 하는 색깔이잖아.
그거는 일반 모델만 나오는 거예요?
어, 이거 십사 프로에 나왔어야 되는데 이게 일반 모드, 이거, 이거 할까? 글로벌 펀드라는 곳이 바로 프로덕트 레드를 만드는 그곳이야. 뭐 하는 곳이냐? 전 세계가 발전을 동시에 하진 못했어요. 선진국들이 후진국을 돕자는 얘기예요. 어떤 면에서 돕는 거냐면 질병에서. 아프리카는 원래 에이즈 때문에 수많은 생명들이 죽어가는데 아이들에게 유전이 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 에이즈라는 게 예전에 한 지금으로부터 사십 년 전에는 엄청나게 무서운 질병이었지만 지금은 치료약이 나온 상황이란 말이에요. 약만 먹으면 아이들이 에이치아이브이 바이러스에 감염됐다고 해도 에이즈가 발병하는 일 없이 살아갈 수 있어. 근데 아프리카에서는 식수라든지 먹을거리가 없어 굶어 죽는 마당에 에이즈를 치료할 수 있는 돈이 없단 말이에요. 그래서 글로벌 펀드라는 곳이 전 세계에서 돈을 모아서 질병을 유산으로 물려받는 걸 막자는 의미에서 프로덕트 레드 운동을 하고 있는 거야.
프로덕트 레드는 빨간 게 예뻐서 사도 돼요. 그런데 생명을 구하는 일이야. 한 줄 요약. 예쁘니까 사라. 아이폰 십사, 아이폰 십사 플러스, 플러스. 예전보다 좀 크기 차이가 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앱 하나만큼 났었는데 옛날에는 앱 하나보다 덜 나, 크기 차이가. 화면으로 볼 때는 대각선으로 재기 때문에 사이즈는 좀 차이가 나죠. 애플이 이 카메라를 뭐라고 부르는지 알아요? 십사의 카메라를? 어떤 용어를 사용하면 좋을까? 애플도 되게 고민했을 거 아니야. 뭐 필요 충분한 카메라? 가성비 좋은 카메라? 뭐라 그럴까? 차고 넘치는 카메라. 그러니까 정밀도가 십사 프로가 좀 더 높고 십사도 인물사진 모드, 시네마틱모드 가능해. 야, 이걸로 차고 넘쳐. 그냥 이거 써 라고 애플이 말하고 있는 거야. 여기엔 칩이 뭐가 사용됐느냐? 에이 십오 바이오닉 칩이 들어가 있어. 십삼 프로에 사용된 칩이에요. 그럼 옛날 거 아니야? 라고 할 수 있잖아. 지금까지 뭐 느려서 십삼 프로를 십사로 가야 되는 거 아니거든? 십삼 프로는 여전히 지금도 좋은 폰이야. 근데 십삼 프로가 십사가 됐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가격이 백이십오만 원부터, 얘는 백오십오만 원부터야. 아, 애플 얘네들 미쳤네. 무슨 핸드폰이 백오십오만 원부터야 라고 하면서 지금 난 직구할 거야 그런 애들 있잖아. 직구가 더 비싸. 환율 때문에. 환율이 미쳤거든. 백오십오만 원? 솔직히 말해서 나는 너무 싸다고 생각해. 백오십오만 원으로 이런 성능의 카메라를 못 사요. 똑딱이 중에 하이엔드 똑딱이 사고 남잖아. 사고 좀 남는 가격이거든요. 이만하잖아.
근데 그건 전화가 안
어? 전화가 안 되죠. <laughs> 통화를 못해. 근데 사진이 걔가 월등하게 좋냐? 아니야. 역광 사진 한 장 찍고 나면 에이씨 하면서 그건 던지게 될걸? 얘는 역광이건 뭐고 뭐 밤이건 다 찍을 수 있잖아. 백오십오만 원으로 살 수 있는 최고의 카메라인데 전화가 돼.
그냥 그대로 내가 딱 들면 맞출게.
인터넷도 돼.
이 정도 여기.
이걸 뭐 어떻게 따라잡을 거야? 난 이게 비싸다고 생각 안 해요.
그렇죠?
총평 가겠습니다. 이게 네 개를 이렇게 놓고 보니까 못 고르겠네. 야, 색깔이 어떻게 다 고급스럽냐. 그냥 취향 따라 고르면 돼. 카메라 하나 좋은 거 갖고 싶다. 그러면 아이폰 십사 프로. 그냥 나는 폰 정도, 좋은 폰을 가지고 싶다. 나는 그냥 십사 사면 돼. 그리고 프로덕트 레드 사라. 좋은 일 하는 거다.